완전 제 빛 장난 아니지?
아, 이 예쁜 각도를 모르겠네. 약간 여기다 손 흔들어봐. <laughs> 귀엽게 나오고 있어.
Zweisillen, Frutigen, Kandersteg und Brünig steigen bitte um.
미쳤다, 언니.
Next stop, Spiez. Passengers traveling to Zweisimmen, Frutigen, Kandersteg, Goppenstein and
와, 저희 스위스 왔어요. 인터라켄.
스위스 3일 살아남기 도전.
도전! <laughs> 이게 인터라켄 서역인데 여기 바로 숙소가 있어요. 게이득 추천합니다.
추천하시나요?
저희 지금 커피 한 잔씩 먹고 나왔어요.
아, 커피 개억까 사건도 담았어야 했는데.
그러니까. 일단 내 핸드폰에 있으니까. 아, 진짜.
아, 이거 개억까 아니야, 언니? 그치?
아니, 근데 갑자기 왜 저래?
몰라, 미쳤나봐. 슈걸도 있어.
응.
<laughs> 이거 되겠지?
건너자.
무서워.
스위스 찾기.
11, 뭐야.
<laughs> 우리 뭘 먹어야 되지? 일단 치즈버거는 7.5야.
어디?
치킨버거 8. 스위스 물가 체감 중. 저희 치킨버거랑 듀럼 케밥이라는 거 시켰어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잘 먹겠습니다.
진짜? 우리 집 앞 대너랑 비교한다면?
아, 근데 거기 너무 맛있긴 하네. 얘도 맛있어. 맛있지?
너무 맛있다. <laughs>
이쁘다. 나 냅다 가서 스위스부터 편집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예뻐서 <laughs> 다 알아야 돼 이러면서.
얼른 올려야 돼 이러면서. 왜?
저기도 준비되죠? <laughs>
아니, 와. 와.
이렇게 동네 위.
미쳤어.
구름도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아,
이 호텔도 너무 예쁘다.
어떡해. 오스트역 안에 있는 거겠지?
맞아.
아, Rail Travel Office.
들어가 볼까요?
저희 융프라우 VIP 패스 샀어요. 3일권.
근데 뭔가 진짜 쾌적한 냄새나.
그러게.
나는 호수 배경을 찍고 싶었던 건데.
<laughs>
이제 안 나와.
지금 찍었어. 진짜 귀엽지? 진짜 예쁘다. 저희 지금 베른 가고 있어요. 베른 가는 기차배. 근데 너무 예뻐요. 지금 온 지 몇 시간 지나지도 않았는데 인생 여행. <laughs>
그니까. 저는 비쌀 것 같아.
여기는 베른입니다. 저희 지금 베른 왔고요. 사람이 인터라켄과 다르게 엄청나게 많아요. 아니, 왜냐면 룩셈 때는 궁전이 진짜 별로였잖아.
진짜.
<laughs> 들어가는 건 없는 건가?
예쁘다. 들어가 볼까?
그냥 일단 가보자.
그래서
잠깐만. 너무 예뻐, 어떡해.
진짜. 여기네. 헐.
와, 대박. 저 뒤에 산 진짜 예쁘다.
오, 진짜. 썸네일 사진. <laughs>
<laughs> 시트 그러게.
임대 너무 어디서 뜯어 올라가지고.
위에 전선이 뭐야?
얘가 정각마다 저기 침대.
어, 그래? 근데 저 시계 바늘이 너무 예쁘긴 하다.
해랑 달이죠.
여기서 보는 저기 view도 예쁘다.
뭔가 예쁘게 나오려 해도 안 나와.
나를 찍는 현지. 뭘 찍어야 돼? <laughs> 아인슈타인 하우스가 갑자기 아인슈타인 하우스래요. 여기가? 여기인가?
어디야?
어머. 이게?
얘인가?
아, 그런가 보다.
헐, 제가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는 <laughs> 관계로 핸드폰으로 찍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예쁘다.
맛보기 이런 느낌이야.
뭐야, 나 안 찍고 있었어. 아, 진짜 미치겠다.
에? 너무 같다.
나 되게 잘 찍었다고 생각했는데. 또 절로 가고 있는데? 있다, 있다. 제가 지금 베어파크에 왔거든요. <laughs> 아까 진짜 잘 찍었는데.
근데 이것이 무료라는 사실이
이게 장미 정원 공원에 왔는데 너무 안 보여요. 눈으로 보는 거 진짜 예쁜데. <laughs> 완벽하게 햇빛을 받았어.
가로로도 했나? 좋았어, 좋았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아까는 엄청 막 뛰댕겼거든?
어머, 어머, 어머. 아, 진짜?
응. 저거 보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 어떡해. 쟤 진짜 예쁘다. 미쳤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저희 스위스에서 새끼 열심히 챙겨 먹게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건 오리고 이건 튀긴 치킨에 튀긴 국수 같아요. 저희 지금 저녁 먹고 쿡 왔어요. 근데 가격이 아주 그나마 빵은 아, 이거 유로가 아니지?
진짜.
헉, 여기 한국 라면이다.
3프랑. 3프랑.
저희 사실 쿠키 사러 왔거든요.
목적이 있었거든요.
<laughs> 쿠키를 사러 왔거든요.
아, 내가 캡처한 거 없어.
아, 맛있겠다. 에이. 쿱에서 샀어요. 2플1.
저희는 몰랐는데.
저희 몰랐는데 갑자기 제 걸 3번을 찍으시더니 하나를 더 가지고 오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샀습니다. 내일은 한 4시에 기상해서 융프라우를 갈 예정입니다.
기절하겠어.
기절하겠어요.
네.
에휴. 이거 저희 숙소 엘리베이터인데.
열면, 열어봐.
이걸 열면 엘리베이터예요. <laughs> 나 들어가, 들어가. 어머머머.
이렇게 요거를 눌러.
이렇게 문을 닫고 엘리베이터를 누르면 올라가요. <laughs> 문 없는 엘리베이터.
개무서워. 문 없는 엘리베이터.
너무 무섭지 않나요?
아니, 이 컵도 이렇게 있다는 게 나 너무 감동이야. 그렇지 않아?
따라라라. 그러니까.
나는 공용 주방이라 그래서 냉장고도 사실 없을 줄 알았거든, 여기에.
아니, 여기 되게 좋은데? 심지어 이 두 명이 쓰는, 응.
여기에다가 캐리어 펼쳐놔도 될까?
두 명이 쓰는 호스텔인데, 헉, 여기 되게 좋아요. 냉장고도 있고, 딱 둘이 쓰는데 전자레인지 있고, 헉, 우리 그러면 내일 만약에 햇반에 카레 먹으면 여기서 다 해도 되겠다.
여기 가성비예요. 그니까 나 거기서 먹어야 할까 봐 걱정했거든.
그니까. 아, 대박. 여기 진짜 가성비 좋은 호스텔입니다.
추천입니다.
진짜 서역 바로 앞에 있고.
올려줘. <laughs> 유튜브에 정보.
그래야겠다.